아, 진짜 예쁘다.
응?
원석이도 저렇게 원하는데 그냥 키울까?
어?
아, 그치만.
어...
쫑아, 잘 지내고 있니? 내 말 좀 들어줄래?
어른이 돼버린 나를 알아볼 수 있겠니? 너와 함께했던 날들 아직도 생각이 나. 30 해가 지났어도 마치 어제 일처럼 만날 수 있을까 또 다른 너를. 너무 두려워 행복의 끝에 이별은 싫어, 슬픔은 싫어, 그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이별은 싫어,
두려워하지 마.
슬픔은 싫어,
눈물은 말라고.
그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
사랑은 영원히 서로의 가슴에 남아,
시작할 수 있을까?
서로의 가슴에 남아,
시작할 수 있을까?
서로의 가슴에 남아.